올림픽이 일본의 마지막 잔치가 될 것이라는 우려가 일본 언론 사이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리먼 쇼크급 경제 충격을 예고하고 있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십일월 이후 일본 니케이 평균 주가는 이만 삼천 엔대를 유지했는데 최근 들어 이만 오천 엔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경기의 벤치마크가 되는 미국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도 십일월 이십칠일에 사상 최고치인 이만 팔천백육십사 선을 기록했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대선을 앞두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은 주가 상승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정책 카드를 꺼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본의 경기가 올림픽까지 속이고 속여서 어떻게든 버틸지 모르지만 주가 상승엔 다양한 위험이 존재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일 겐다이 비즈니스는 도쿄올림픽이 일본 경제의 마지막 잔치가 되어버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경제 전문가 츠카자와 겐지 씨는 일본 은행이 일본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액수는 현재 이십오조 엔을 초과하고 있다. 또한 정부는 지피아이에프, 연금 적립금을 관리 운용하는 독립행정법인을 통해 이십조 엔의 주식도 갖고 있어서 더 이상 주식을 살 수 없는 상태에 있다. 일본 정부가 올림픽까지 주가를 어떻게든 끌어올려야 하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주식 매수 비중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하며, 하지만 그 혜택이 외국인 독수리 펀드가 휩쓸고 있고 일본 주식시장은 한계를 맞이할 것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기사는 지금까지 일본 시장이 일본 은행과 지피아이에프가 매입 지원을 함으로써 주가가 유지되어 왔지만 그것이 한계에 도달한다는 것은 안전 밸브를 잃는 것을 의미하고 만약 다음에 뭔가 일이 생긴다면 한방에 파열하고 주가가 급락할 수 있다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주 지원 지역 이외에 상장 기업의 자사주 매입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본래의 일본 경제의 상황이 전혀 반영되지 못하는 대충 시장이 되고 있다는데요. 실제로도 일본의 기간산업인 제조업이 십구 년 사월부터 구월에 삼십 퍼센트나 이익이 감소되었습니다. 이는 자동차, 건설기계 및 산업용 로봇 등 제조업의 모든 실적에 파급되고 있다 하는데요. 주식평론가 와타나베 히사요시 씨는 지디피 대비 제조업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정도이지만 이 업계의 이익 감소는 일본 경제 전체의 쇠퇴를 나타내는 것이라 봐도 무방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이러한 일본 정부의 퍼주기가 도쿄올림픽까지 계속될 것이 틀림없다라고 언급하며 올림픽까지 일본 주가가 이만 오천 엔대에 도달할 때까지 주가 상승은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도쿄올림픽 종료 이후엔 어려울 것이라며 올림픽 자체가 불황을 날려버릴 정도의 경제 효과가 있는지 의문이라고 하는데요. 심할 경우 리먼 쇼크급의 충격이 나올 수 있다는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사실 일본 경제의 쇠퇴를 나타내는 데이터는 이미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일례가 경기 동향지수 디아이인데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전월 대비 십 포인트 다운된 삼십육 점 칠을 기록했는데 이는 경기가 악화됐다라고 느끼는 사람이 급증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도 이천이십 년 십일월 대선 이후 경제의 마이너스 요소가 표면화될 가능성이 높다며 크게 우려하고 있는데요. 만약 세계적인 주가 하락이 일본을 덮친다면 도쿄올림픽 이후 침체가 예상되는 일본 경기에 강한 엔고 현상까지 겹쳐 가뜩이나 불황인 제조업이 치명적인 데미지를 받을 것이라 우려했습니다.
기사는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경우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니케이 평균 주가가 현재보다 사십 퍼센트 하락한 일만 삼천 엔이 될 것이라 우려하면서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일본 은행이 주식을 매입하는 데 있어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리먼 사태급 경제 위기가 찾아와도 걷잡을 수 없을 것이며 이후 일본은 회복할 수 없을 것이라는 비관적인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이어 기사는 일본 경제 침체로 삼 년 안에 헐값 부동산이 급증할 것이라 보고 있다며 차마 눈뜨고는 볼 수 없는 참상이 벌어질 것이라 추측했는데요. 현재는 도쿄올림픽까지 경기장 정비 및 호텔 건설 붐으로 인건비와 자재비 상승 때문에 가격을 낮출 수 없는 상태여서 부동산 전체 가격 자체는 보합세를 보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합니다. 하지만 아파트 공급 과잉과 초저출산 고령화로 인구가 줄어 매입할 사람이 없어지는 상황에서 아파트가 팔릴 리가 없고 도쿄올림픽 특수를 노리는 외국인 투자자도 이후 단번에 투자금을 회수할 것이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하락은 올림픽 직후 빠르게 시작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기사는 버블 이후 호황을 누리고 있는 일본이 단번에 궁지에 몰릴 상황이 펼쳐질 것이고 부동산 경기 침체가 올림픽 이후 장래가 보이지 않는 일본 경제의 집안치마에 박차를 가해줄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그러면서 삼 년 후 일본에서는 모두가 투덜대고 있을 것이라며 기사를 마무리했는데요. 모두가 예측하고 있듯이 일본 언론들조차 일본의 미래를 암울하게 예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나라는 이후 발생 가능한 일본 경제 충격에 대비해 잠재적 취약성을 측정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시월 소비 증세를 강행했습니다. 이로 인한 구체적인 통계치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자 충격에 빠진 모양인데요. 일본은 꼭 결과치가 나와야 일에 대한 심각성을 알게 되는 모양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일본인들의 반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십이일 일본 경제전문지 겐다이 비즈니스에 따르면 소비 증세의 영향이 가계조사의 구체적인 통계로 밝혀졌다 전하면서 일본이 드디어 위험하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이미 때가 늦어버렸나라며 한탄의 목소리도 전했는데요. 일본 총무성이 지난 십이월 육일에 발표한 시월 가계조사에 따르면 이 인 이상 가구의 소비 지출은 가구당 이십칠만 구천육백칠십일 엔으로 가격 변동의 영향을 제외한 실제치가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내각부가 이날 발표한 한 달간의 경기 동향지수, 즉 경기 상황을 나타내는 지수가 전월 대비 오 점 육 포인트 하락했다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이날 발표된 십일월 중순분의 무역통계 속보에서는 수출 금액이 전월 동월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감소하고 수입 금액은 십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소비 증세와 한국과의 분쟁 때문에 일본 경제가 곤두박질치고 있는 모습이 소문이 아닌 실질적인 통계치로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수치는 일본의 소비 증세 영향이 나타나기 시작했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무역 통계의 수입 감소는 일본 국내 수요의 약점을 나타냅니다. 지디피가 하락하면 국내 소비와 해외에서의 수입이 하락하는데요. 여기서 수입의 하락은 경기 악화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본 내 수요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소비를 들 수 있는데요. 이는 가계조사로 밝혀진 결과 소비 침체가 생각보다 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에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소비세율을 인상했을 때보다 이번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인상한 증세율이 일 퍼센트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경기 동행지수의 하락폭은 이천십일 년 삼월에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 때처럼 심각했다는데요. 기사는 경기를 나타내는 모든 통계 숫자가 악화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며 참으로 비참한 상태인 것 같다 전했습니다. 이어 기사는 일본 경기와 정부에 관해서 한마디를 했는데 아베 정권이 이 회 증세를 함에 따라 칠 년 전 제이 정부 출범 당시보다 퇴보해버린 모양이다. 이번 소비 증세로 경기가 나빠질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지만 아베 총리는 아소다로 재무장관의 세 번째 연임을 위해 증세를 단행했다라 했고, 일본 국회가 국정에 관계없는 벚꽃을 보는 모임에 대한 논쟁으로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에 대해 유감을 표한다라고 전하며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를 접한 일본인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역대 최저, 최악의 정권이다. 이대로라면 일본인의 생활도 파탄할 것이다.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 텐데 이거 생각한 사람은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 지금의 정부는 책임이란 말은 없는 건가? 십이월에도 계속 나쁜 수치가 나올 것이다 라는 비판과 비관적인 반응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소비세율 인상에서 일본 경제는 곤두박질 중이고 한국인 관광객이 줄어들어 지방경제는 초토화된 상태인데다가 한일 간의 무역에서도 일본 의존도가 앞으로 더욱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산재한 악재들 속에서 앞으로 아베씨가 어떠한 행보를 보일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는 이십 일 각국과의 외교에 관한 국민의식을 파악하기 위해 매년 실시하고 있는 외교에 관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본 언론 사이에서 급부상한 것은 일본 국민의식에서 한국에 대한 인상이 최악으로 나타났다는 것인데요. 혐한이 생활화된 일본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지만 천구백팔십육 년 조사 시작 이후 현재 더욱 심각해져 일본 언론까지 비상사태라 칭하고 있습니다. 내각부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십 년 전 이천구 년 조사에서는 한국의 친밀감을 느끼는 사람이 육십삼 점 일 퍼센트, 친밀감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삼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역전되어 친밀감을 느낀다는 사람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사상 최저를 기록했고, 한국의 친밀감을 느끼고 있지 않다고 대답한 사람은 칠십일 점 오 퍼센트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이번 결과가 한일 정부의 대립을 감안한 결과로 조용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일관된 입장에 따라 한국 측의 현명한 대응을 요구해가는 자세에 변함이 없다라고 말하며 공은 한국 측에 있다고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한국의 말은 귀담아 듣지도 않고 제대로 된 사과도 하고 있지 않으면서 맨날 공타령만 하는 것을 보고 있자면 건빵을 우유 없이 한 주먹 먹은 느낌입니다. 여기서 유에프씨 김동현 선수의 스턴건이 머릿속을 스치는 건 저만의 생각입니다.
한편 성별로 보면 여성이 남성보다 친밀감을 느낀다고 답한 비율이 높았는데 일본 정부 관계자는 케이팝과 한국 화장품이 한국에 대한 인상을 좋게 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고 했습니다. 한국이 싫다고 나온 조사와 다른 행동을 보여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이십 일 마이니치 신문에 따르면 한국인 관광객이 구십 퍼센트 감소한 대마도에서 한일 관계가 개선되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는 내용을 다뤘는데요. 그렇게 한국인 오지 말라며 혐한을 외치더니 돈 떨어지니까 태도가 돌변하는 모습을 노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한국인이 다시 방문해주길 기도하지 말고 물고기 잡으러 바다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전해주고 싶습니다. 다음 소식은 아베 총리의 외교 성과가 사실상 제로라고 보도한 내용입니다. 십구 일 스마트 플래시에서 아베 외교가 한국과의 관계 악화에 있어 실패한 이유 세 가지를 언급했는데요. 아베 외교는 외교도 장사도 감정을 계산에 넣지 말라는 원칙을 깨버렸기 때문에 실패한 것이라 지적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이어 가장 실패한 이유로 상대를 잘못 골랐다라는 점을 들었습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의 관계를 볼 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일본은 한국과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기사는 일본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 미국, 필리핀, 러시아, 중국, 대만, 북한, 그리고 한국 중에 미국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이 가운데 중국에 대항하기 위해 전략적 파트너를 찾는다면 한국밖에 없다라며 한일 분쟁에서 가장 이득을 보는 국가는 중국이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돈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작년 일본은 한국과의 무역에서 일조 구천억 엔의 흑자를 냈습니다. 이 중 사분의 일은 관광 흑자이고 나머지는 무역 및 금융에서 나온 흑자였습니다. 기사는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많이 놀러가지고 일본 부품을 구입해주고 있기 때문에 흑자가 나고 있었던 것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아베 정권은 이러한 한국의 화이트리스트 제외와 수출 규제로 이것을 송두리째 없애버렸다 지적했습니다. 세 번째로 외교를 우익의 환심 재료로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에 피해를 줌으로써 우익 기반을 단단하게 다지고 총리 개인의 권력 유지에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국익을 희생하고 중국의 전략에 넘어간 최악의 수를 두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 신문은 아베 정권이 하루라도 빨리 바뀌지 않는다면 대립의 불씨는 더욱 커질 것이라 우려하는 모습을 전했습니다. 귀도 막고 입도 막은 아베씨와 한국을 싫어한다는 칠십일 점 오 퍼센트의 국민들이 과연 기사의 말을 귀담아 들을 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